영국 코츠 지역의 조그만 교회인데요. 반지의 제왕에 영감을 주었던 교회 후문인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나무들이 정말 오래되었어요. 여기 무덤들도 보이고요. 이렇게 문양 하나 하나들이 다 이 장소가 반지의 제왕에 영감을 주었던 교회 문 입구입니다. 향나무 두 개가 교회 문 앞을 지키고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향나무 두 개가, 네, 향나무 두 개가 교회 문 입구를 가로막고 있고 가로지키고 있듯이 아주 웅장합니다.